삼월 이십칠일 한국방송 뉴스통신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보개원삼로 천칠백오십이 일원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가 들어섭니다. 경기도는 이십칠일 정부 경제장관 회의를 열고 산업통상자원부가 신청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산업단지 공급 계획에 대해 심의를 의결 최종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로 조성되는 반도체 클러스터는 총 사백사십팔만 평방미터 규모 부지에 백이십조를 투입해 총 네 개 이상의 반도체 팹을 조성하고 D램과 낸드플래시의 장단점을 조합한 초고속 비휘발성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를 연구 생산할 계획입니다. 조성 단지를 위한 구체적인 추진 일정은 오는 이천이십일 년 초, 초 부지 조성을 착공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반도체 생산 라인을 생산합니다. 경기도는 중소기업 유치를 위해 반도체 클러스터 내 국내외 오십 개 이상 장비 소재 부품 등을 취급하는 중소기업 상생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한편 중소기업 기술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복지시설 확충, 청소년 교육 프로그램 운영, 어르신 돌봄 서비스 등도 제공할 방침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원삼면 일원은 반도체 시설이 기업을 경영하기에 가장 적합한 곳으로 용인시와 협력해 기업 운영에 적합한 환경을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현지에서 기자회견을 가진 백군기 용인시장도 국가의 미래를 위해 클러스터를 용인 원삼면에 조성키로 한 에스케이그룹과 정부 경기도의 백오만 용인시장과 함께 감사드린다면서 국가 경제 활성화와 반도체 클러스터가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현재는 토지 보상에 불만을 품은 일부 원주민들이 모여 시위를 벌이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서울대 경제연구소 연구 결과 반도체 생산시설 한 개 건설 시 백이십팔조 원의 생산 유발, 사십칠조 원의 부가가치를 유발하고 삼십칠만 명의 고용 효과와 이조 오천억 원의 세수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경기도와 용인시의 관계자들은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이 완료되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기존 삼성전자 등과 함께 최대 열아홉 개 라인이 가동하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반도체 클러스터가 탄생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